안녕하세요. 음악을 사랑하는 모든 분들께 반갑습니다. 오늘은 우리에게 신선한 충격과 감동을 선사하고 있는 11세의 젊은 트로트 가수 황민호에 대해 깊이 있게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그의 놀라운 재능과 무대 위에서 빛나는 모습이 어떻게 많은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는지 함께 살펴보시죠. 최근 MBN에서 공개한 15초 분량의 예고편이 11세 트로트 가수 황민호의 인상적인 이미지를 선보이며 음악 커뮤니티를 뜨겁게 달구고 있다. 이 짧은 예고편은 단순히 팬들의 관심을 끌어모은 것에 그치지 않고 황민호의 다가오는 드라마 출연에 대한 기대감을 한층 더 높이는 역할을 했다. 그의 자신감과 타고난 재능은 모든 이들을 놀라게 했으며 나이는 단지 숫자에 불과하다는 것을 증명하는 진정한 재능을 보여주었다. 예고편 속에서 황민호는 강렬하면서도 감성적인 목소리를 선보이며 시청자들의 깊은 감명을 자아냈다. 비록 11살의 어린 소년이지만 그의 노래하는 방식은 매우 성숙하여 듣는 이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예를 들어 그는 트로트 특유의 감성을 살리면서도 현대적인 음악 요소를 접목시켜 전통과 현대가 조화를 이루는 독특한 스타일을 선보였다. 그의 모든 음절과 음정은 매력적인 에너지로 전달되며 이는 단순한 기술적 완성도를 넘어 노래의 영혼을 표현하는 세련된 방법을 보여준다. 특히 예고편에서 눈에 띄는 점은 무대 위에서 황민호가 보여준 뛰어난 자신감이다. 그의 목소리뿐만 아니라 무대 매너와 태도 역시 성숙하고 프로페셔널함을 드러냈다. 5,000명의 관객 앞에 선 황민호는 여전히 밝은 미소와 투지 넘치는 눈빛으로 자신감 넘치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이는 그의 무대 위 존재감이 단순히 노래 실력에 그치지 않고 전체적인 퍼포먼스를 통해 관객들과 소통하는 능력을 갖추고 있음을 의미한다. 그의 동작 하나하나, 걸음걸이 하나하나가 무대를 완전히 장악하는 강력한 매력을 발산했다. 예를 들어 황민호는 무대 중앙에서의 당당한 자세와 섬세한 몸짓을 통해 노래의 감정을 더욱 깊이 있게 전달했다. 소년의 자신감은 마치 퍼지는 듯한 느낌을 주었고 이는 신나는 분위기를 조성하여 관객들이 그에게서 눈을 뗄 수 없게 만들었다. 이러한 무대 매너는 그의 연기에 대한 관객들의 찬사를 이끌어냈으며 많은 이들이 그의 공연을 보며 빛나기 위해 태어났다고 느꼈다고 전했다. 또한 그의 모든 걸음과 구절은 이 무대가 그가 속한 곳임을 확인시켜주는 듯했다. 절대적인 자신감과 파워풀한 보컬의 완벽한 조화는 황민호를 팬들의 마음속에 빛나는 스타로 자리매김하게 만들었다.
실제로 예고편이 공개된 후 소셜미디어 상에서는 그의 퍼포먼스에 대한 긍정적인 반응이 급증했으며 특히 유튜브와 인스타그램에서는 그의 영상이 단시간 내에 수많은 조회수를 기록하며 화제가 되었다. 이러한 인상적인 재능과 연주 스타일로 황민호가 현역 가왕위에서 시청자들의 특별한 주목을 받고 있다는 것은 놀라운 일이 아니다. 그는 분명 앞으로 음악 애호가들에게 많은 놀라움을 안겨줄 두드러진 유인이 될 것이다. 황민호는 가창력이 유망한 만큼 트로트계의 현상일 뿐 아니라 젊은 세대의 자랑이기도 하다. 특히 그의 등장으로 인해 트로트 음악이 더 젊은 층에게도 친숙하게 다가갈 수 있는 계기가 되었다는 평가가 많다. 그의 파워풀한 목소리와 뛰어난 자신감의 조합은 국내 관객뿐만 아니라 음악 전문가들에게도 큰 주목을 받고 있다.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그의 음악적 성숙도는 미래의 유망한 이름으로 자리매김하게 만들었다. 황민호는 전통 트로트의 젊음과 정신을 어우르며 독특한 음악 스타일을 창조해내고 있다. 예를 들어 그는 전통적인 트로트 리듬에 현대적인 비트와 멜로디를 접목시켜 세대를 초월한 매력을 발산하고 있다. 이러한 시도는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주는 역할을 하고 있으며 많은 음악 전문가들이 그의 음악적 혁신성을 높이 평가하고 있다. 가볍지만 파워풀한 무대 행보부터 감성적인 노래까지 황민호는 아역 가수일 뿐만 아니라 무대를 완전히 장악할 수 있는 진정한 아티스트임을 입증했다. 현역 가왕위 쇼는 그의 커리어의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으로 보인다. 이는 그가 지속적으로 자신의 재능을 주장할 수 있는 기회일 뿐만 아니라 음악 산업의 치열한 경쟁 환경 속에서 더 많이 배우고 성장할 수 있는 발판이 될 것이다. 실제로 가왕위 쇼에서의 그의 퍼포먼스는 많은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으며 그의 이름을 더욱 널리 알리는 계기가 되었다. 그의 카리스마와 특출한 능력으로 인해 황민호가 여러 세대의 관객의 음악 공간을 장악하며 쟁쟁한 스타로 거듭날 것이라는 예측은 어렵지 않다. 예고편은 황민호가 앞으로 보여줄 멋진 일들의 시작에 불과하다. 그의 열정, 재능, 그리고 끊임없는 노력은 음악 경력의 길을 더욱 확고히 다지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이다. 실제로 그는 이미 다양한 무대에서 뛰어난 퍼포먼스를 선보이며 관객들과의 소통 능력을 입증해왔다. 그의 빛나기 위해 태어난 것이라는 모토는 앞으로 몇 년 동안 21세 소년이 트로트의 최고 아티스트 중 한 명으로 성장하는 데 중요한 열쇠가 될 것이다.
나이가 재능과 꿈의 장벽이 아님을 증명해온 황민호의 유망한 음악 여정에서 팬들은 단 한순간도 그의 성장과 변화를 놓치지 않을 것이다. 그의 음악 여정은 분명 초창기 성공에 그치지 않고 지속적인 발전과 성장을 통해 더욱 빛날 것이다. 11살밖에 되지 않았지만 황민호는 끊임없는 집중력과 끈기로 커리어의 정점을 정복해 나가고 있다. 그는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이미 다양한 음악 장르를 소화하며 자신의 음악적 색깔을 확고히 하고 있다. 또한 그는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시 여기며 소셜 미디어를 통해 자신의 일상과 음악 활동을 공유함으로써 팬들과의 유대감을 강화하고 있다. 이러한 노력은 그의 팬층을 더욱 확장시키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으며 앞으로도 그의 음악적 성장은 계속될 것으로 기대된다. 종합적으로 황민호는 단순한 어린 트로트 가수를 넘어 앞으로 한국 음악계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할 잠재력을 가진 아티스트로 주목받고 있다. 그의 독특한 목소리와 자신감, 그리고 열정은 그를 특별한 존재로 만들어주며 이는 그의 음악 여정이 더욱 기대되는 이유이기도 하다. 황민호의 미래는 밝으며 그는 분명히 트로트 음악뿐만 아니라 다양한 음악 장르에서도 큰 성공을 거둘 것으로 보인다. 그의 음악 여정에 대한 팬들의 기대는 더욱 높아지고 있으며 앞으로 그가 보여줄 무궁무진한 가능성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다. 이상으로 11세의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눈부신 성장을 이루고 있는 황민호의 이야기였습니다. 그의 앞날에 더욱 빛나는 성공이 함께하길 바라며 여러분도 그의 음악을 통해 많은 감동과 영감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다음에 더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